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필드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나 많은 제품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곧 있으면 무신사 블프잖아요. 블프 때 뭘 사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추천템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이거 보시는 분들 다들 취향이 있으시겠지만 오늘만큼은 제 취향을 꾹꾹꾹꾹 꾹꾹 눌러 담아 제 눈에 예쁜 친구들로 총 네 가지 브랜드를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예쁜 제품들이 진짜 너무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위캔더스. 아니 위캔더스가 이번에 플레이보이랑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품들을 한번 싹 봤는데 진짜로 전 제품이 다 예쁜 거예요. 그중에서 제가 고르고 골라서 이렇게 세 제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은 플레이보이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은 미국에 있는 잡지입니다. 근데 이제 세미 누드나 누드 모델을 곁들인, 한국으로 따지자면은 이제 맥심 느낌 나는 그런 잡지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할 뿐만 아니라 이런 스트리트 브랜드랑도 콜라보를 자주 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위캔더스랑 콜라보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제가 그 플레이보이 특유의 깜찍하면서 그 nasty한 느낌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튼 이 티셔츠는 바니걸 언니들이 이렇게 흑백으로 프린트가 돼 있는 티셔츠인데 아무래도 검흰 느낌에 이 그래픽도 조금 다른 제품에 비해서 덜 nasty한 느낌이 들고 데일리하게 입기 좋겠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저는 이제 버뮤다 팬츠랑 함께 매치를 해서 조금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어봤는데 제가 이번에 위캔더스에서 스몰 사이즈를 처음 선택해봤어요. 그랬더니 진짜 이 떨어지는 핏이 약간 스탠다드하게 딱 떨어지는데 버뮤다 팬츠랑 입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 그래픽도 실제로 보면은 막 너무 nasty한 느낌이다 라기보다는 그냥 뭐 흑백 사진이 들어가 있나 보다 그 정도 느낌밖에 안 들기 때문에 내가 뭐 플레이보이의 맛을 살짝 살짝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티셔츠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활용도가 진짜 어마무시하더라고. 그리고 두 번째 티셔츠는 이 티셔츠입니다. 아주 화끈한 언니가 이렇게 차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계시는 그런 사진인데 이번에 위캔더스 플레이보이 제품군들 한번 보잖아요. 진짜 슈프림이라든지 키스 느낌이 나더라고. 제가 진짜 이런 폭력적이고 nasty한 그래픽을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여튼 이 친구는 이제 남자친구들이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는데 조금 통넓은 데님 팬츠에 부츠 그리고 비니를 매치해가지고 스트리트하면서도 약간 하이프한 느낌으로 한번 빼봤거든요. 근데 이 플레이보이 느낌을 살리려면 솔직히 이런 하이프한 느낌 필요 없이 진짜 완전 생 스트리트으로 뽑아도 무조건 잘 어울릴 티셔츠예요. 참고로 저는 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 뭔가 이 소매까지 떨어지는 기장이라든지 전체적인 그런 품 같은 게 이 플레이보이 느낌을 조금 더 잘 살릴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oversizing 하는 거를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솔직히 이런 그래픽의 티셔츠들이 진짜 흔하지가 않거든요. 꽤나 레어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것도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요 티셔츠인데 저지로 돼 있는 반팔 티셔츠예요. 화끈한 언니가 이렇게 전체 프린팅돼 있는 그런 저지 제품입니다. 요거는 제가 따로 입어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작년에 위캔더스에서 이렇게 전체 프린팅돼 있는 저지를 정말 잘 입고 다녔었거든요. 워낙 그래픽이 크게 들어가 있고 뭔가 빨강색으로 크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인 룩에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런 그래픽 티가 나는 좀 심심하고 요즘 저지에 좀 빠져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번에 위캔더스랑 플레이보이 꼭 한번 보십시오. 진짜 예쁜 거 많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마하그리드 제품인데 무려 에반게리온이랑 콜라보를 했습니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에반게리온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중에서도 레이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뭔가 레이랑 다른 브랜드가 콜라보를 했다? 저는 그러면 바로 구매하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마하그리드랑 콜라보를 해버린 거야. 가장 마음에 들었던 요 티셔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전면부에 이렇게 레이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데 나는 진짜 이 티셔츠 딱 입자마자 무슨 생각했냐면은 이거 내 애착 티셔츠 된다. 제가 사실 레이 애착 티가 있어요. 그건 이제 검정색이거든요. 그거 피해가지고 일부러 차콜색으로 <laughs> 골랐어. 그래서 그냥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팬츠랑 그냥 슥 한번 입어봤는데 너무 편하고 핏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래픽도 진짜 과하지가 않고 위캔더스 라지랑 마하그리드 라지가 사이즈가 진짜 비슷한 느낌이더라고. 어떤 캐릭터를 좋아하냐에 따라서 다 다르시겠지만 저는 요 레이가 가장 마음에 들었다. 두 번째 티셔츠도 이제 레이로 데리고 왔는데 전면부에 뭔가 그 레이의 포토카드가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그래픽이 들어가 있고 후면부는 깔끔하게 에반게리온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코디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같이 나온 팬츠랑 함께 코디를 해봤거든요. sweatpants여가지고 데리고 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픽이 진짜 너무 예쁘게 들어간 거야. 허벅지랑 이 라인들에 그 에반게리온 그래픽들이 이렇게 싹싹싹 들어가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뭐 딱히 코디를 할 건 아니지만 그냥 두 제품을 함께 매치해서 좀 편안한 느낌으로 입어봤고 솔직히 내가 여기서 아 진짜 레이 너무 예쁘고 막 어쩌고 저쩌고 막 얘기를 하더라도 본인이 <laughs> 좋아하는 캐릭터가 만약에 아스카라면은 결국에는 빨간색 티셔츠를 선택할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이번에 마하그리드가 요 정도 콜라보를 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sweatpants에 이렇게 그래픽 들어간 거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유니크하고 입었을 때 진짜 그 덕내가 조금 덜 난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여기 밑단에 스트링이 없어서 너무 아쉽더라고. 기장도 꽤나 길게 나왔는데 바닥에 약간 끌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꼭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콜라보한 거 보면은 꼭 이런 옷뿐만 아니라 뭐 폰 케이스라든지 키링 그리고 가방도 나왔거든요. 가방은 제가 가지고 왔는데 초록이 들어가 있는 짐색이거든요. 이거는 약간 패션 아이템들보다 오히려 굿즈 느낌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이것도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요 끈이 살짝 짧더라고.
그 다음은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 바로 아동워너셀 제품들입니다. 아동워너셀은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이번에 피피엘을 주셨어요. 참고로 요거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티셔츠입니다, 여러분. 아동워너셀은 원래 에스에스 때는 할인을 잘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블프를 맞아가지고 할인이 좀 들어가고 작년 제품들도 할인이 꽤나 크게 들어가니까 혹시 평소에 아동워너셀 감성, 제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블프 때 아동워너셀 제품들 한번 노려보시고 첫 번째로 이 티셔츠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도 몇 번이나 추천을 드렸던 티셔츠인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블랙도 아니고 차콜도 아니고 뭔가 이 브라운기가 섞여있는 티셔츠거든요. 이게 솔트 워싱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소금에 절이는 그런 워싱 기법을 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진짜 얼마나 좋게요. 진짜 이런 그냥 기본 면티랑 비교해봤을 때 빳빳한 느낌 없이 확실히 부드러워. 실제로 요거를 저 때문에 구입했다는 친구도 만났었고 이거를 입고 있는 친구도 제가 만난 적이 있었는데 모두 다 하나같이 누나 진짜 이거 착용감 좋대요. <laughs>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그리고 전면부에 이렇게 스와이프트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그런지한 컬러감이 이렇게 빈티지한 그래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냥 슥슥 걸치기 너무 좋거든요. 저는 이 티셔츠는 진짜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함께 입은 팬츠도 아동워너셀 제품이긴 한데 실제로 제가 정말 자주 입는, 아, 네 지금도 입고 있구나, 이 팬츠인데 요거도 내가 진짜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다. 진짜로. 두 번째로 입었던 착장은 이렇게 두 제품을 한번 입어봤는데 이 티셔츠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전면부에 뭔가 알 수 없는 낙서 같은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데 셀 수 없이 많은 것들이 꽃을 피우려고 하는 거를 이제 표현한 artwork라고 하고요. 특히나 이 그래픽이 좀 채도 빠진 하늘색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데님 팬츠라든지 연청 버뮤다 이런 거랑 코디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았거든요. 이렇게 단품으로 활용을 해도 너무 예쁘고 기장감도 있기 때문에 이너용으로 활용을 해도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슈퍼 화이트 기법을 사용해서 이 표현력이랑 지속력이 정말 오래 간다고 합니다. 함께 입은 팬츠는 아동워너셀의 스테디셀러 제품이에요. 전체적으로 좀 오버하면서 기장감도 있고 bulky한 느낌이 나는 벌룬 핏 팬츠거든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벌룬 핏 팬츠라고 하면 굉장히 레어한 제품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좀 이런저런 벌룬 핏 팬츠가 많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대부분 여기 허리 부분에 턱을 살짝 잡아가지고 이렇게 통을 크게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 포켓 부분 아래에 이만큼이나 여분 원단을 넣어가지고 통이 그만큼 넓어지는 거야. 거의 뭐 날개가 달려있는 거나 다름이 없더라고. 진짜 bulky한 핏으로 나와가지고 위에 그냥 아무거나 툭 입어도 바지가 받쳐주는 실루엣 때문에 코디가 전체적으로 좀 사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밑단 부분은 이렇게 좁아지는 형태로 돼 있어서 바닥에 그렇게 바지가 끌리지 않더라고요. 평소에 본인이 하체에 조금 살집이 있다 하시는 분들도 이런 와이드 팬츠 입으면 체형 보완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름처럼 바지 전체가 스웨이드 원단으로 돼 있거든요. 스웨이드가 진짜 얇게 깔, 정말 얇게 깔려 있어요. 한여름에 입어도 무리 없을 정도로 얇은 원단감에 애초에 이게 통이 어마무시하게 크다 보니까 입었을 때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에 이렇게 비조가 달려 있어가지고 굳이 벨트를 안 차도 내가 이렇게 조절해서 입을 수가 있더라고. 요 점은 진짜 참 편했습니다. 아도머너셀이 이번에 할인을 꽤나 크게 하기 때문에 평소에 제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아도머너셀 구경 한 번씩 들어가서 해보세요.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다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네스티 팬시 클럽입니다. 네스티 팬시 클럽이 루니툰즈랑 콜라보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염치를 무릅쓰고 대표님에게 연락을 드려서 대표님 잘 지내시나요? 루니툰즈 티셔츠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해가지고 받아온 제품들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 티셔츠 전면부에 너무 깜찍한 악마 트위티가 들어가 있더라니까는 말이 안 되잖아. 이 티셔츠에다가 제가 이 팬츠를 함께 매치를 해봤는데 트위티 파티가 열려가지고 그냥 전 세계 트위티들이 다 모였어. 이 바지에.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약간 화이트로 뽑고 거기에 블루 아이템들을 살짝 레이어드 해봤거든요. 요즘 진짜 그 여자친구들 캉캉 스커트, 프릴 스커트, 벌룬 스커트 이런 거 있잖아요. 레이어드 하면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거기에다 한번 레이어드해서 조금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 단품으로 입어도 너무 예쁜데 비침이 없다고는 말을 못하겠어. 비침이 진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더라고. 그래서 안쪽에 컬러를 조금 맞추시든지 아니면 이런 스커트 같은 거 함께 레이어드 해주시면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고 통도 그렇게 크지가 않고 키티만 찾지 말고 <laughs> 이런 트위티도 있다는 걸 여러분 알아주세요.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 영상을 이제 대표님이 보시긴 할 테니까는 <laughs> 대표님 잘 지내시죠? 그러니까 내가 컨설팅, 컨설팅을 하나 해드리자면은 요거를 나는 키링으로 만들었어야 된다고 생각해. 트위티 인형으로 해가지고 이 악마 버전으로 만들었으면은 애들이 가방에 차고 다니면 얼마나 예쁘겠어. 사담이 살짝 길었던 것 같은데 제 영상 편지 짧게 한번 전달해봤고 두 번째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 요거 너무 귀엽지 않아? 엉덩이에 이렇게 트위티가 자수로 들어가 있더라니까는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제가 진짜 맨날 폭력적인 그래픽 좋아한다 이런 거 nasty한 거 좋아한다 하지만 이런 깜찍한 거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쩔 수 없어. 난 이 덕, 덕에 그게 조금 남아있어. <laughs> 그리고 한쪽 다리에는 이렇게 길게 팬시클럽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진짜 예쁘게 떨어지는 와이드 스트레이트여가지고 어디든지 매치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게 진짜 여성용 팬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는 왜 요즘 허리가 다 유니섹스로 크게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골반에다 내려 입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배꼽에다가 입어야 되는 그 정도 허리로 나왔더라고. 그래서 크롭티라든지 좀 슬림한 제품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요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요 티셔츠랑 함께 매치를 하신다면은 핑크색 계열 아이템들로 포인트 주기 너무 좋기 때문에 코디하실 때 참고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튼 이렇게 무신사 블프 추천템으로 제 취향을 진짜 꾹꾹꾹꾹 눌러 담은 총 네 가지 브랜드의 제품들을 한번 쭉 소개해드려 봤는데 마음에 드시는 제품들이 하나쯤은 꼭 있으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오늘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아동원어셀 같은 경우는 할인이 정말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평소에 아동원어셀 가격대가 좀 있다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예쁜 제품 꼭 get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자 이벤트로 총 세 분에게 아동원어셀 제품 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그러면은 바이!